아니 우리 나 좀 있으면 이제 나오겠어 향로.
나도 향로 좀 있으면 나오는데.
귀찮아, 씨.
야, 야, 난 향로가 나왔다.
이거 뭐야?
<laughs> 이 새끼 죽여.
향로 같았다고?
난 향로가 나오는데.
와, 이, 와, 이 새끼 레전드다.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 불쌍하다 진짜.
아, 아, 진짜 존나 웃기네.
마음이 아프네요.
오, 씨발. 향로를 뽑기 위해.
안 돼요, 안 돼요. 이러면 돼요.
<laughs> 향로 뽑았으니까 미드, 미드 갑니다.
아, 하차하자.
오,
<laughs> 안녕하세요. 삼 렙에 놀러 왔습니다.
저 새끼 잡으러 가자. 일로와.
하는데.
나이스.
아니 근데 진짜 장난이 아니라 이십 시간 정도 하겠네.
해결 끝나냐?
어디가 진짜
이거 이럴 것 같아.
이거 해결, 이거 해결 못 잡, 못 잡아 이거.
내 생각에 쟤도 풀어가면 이기겠어.
성시경 막, 성시경 막 절대 안 지는 조합 하면서 막 킹 조합 하던데.
아, 쟤네는 못 잡아. 아니, 잘 이거 안 해봤나?
이게 얘기는 맞았어.
야, 성시경 방송할 때, 성시경 방송할 때 다 살아있어라. 성시경 저격, 저격 방송. 성팬들 때문에 카이사 날아다니는.
아유, 빨리 한번
야, 성대랑 향로만 떠도 카이사가 날아다니는 그냥.
카르마, 유미, 양, 캐리가 있다.
진짜 세라핀은 세라핀가 무조건 살아야 돼.
아니, 포탄 맞고 있어. 진짜 죽, 안 죽으니까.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야, 육 분에, 야, 어떻게 육 분의 게임이 끝나냐? 씨발. 진짜 이게.
아니, 씨발, 울겠어, 제 탈, 제 블라디.
어? 어?
손놈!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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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급발진 씨발.
아.